안녕하세요, 화이입니다. 오늘 동영상으로 포스팅하는 난초는 라타미아눔입니다. 좀 시끄럽죠? 어, 저 같은 경우에 꽃이 예쁘게 피면 거실에다 두고요. 오늘의 난초 뭐 이래가지고 즐기거든요. <laughs> 그냥 뭐 하나씩 갖고 와서 여기다 둡니다. 음, 요놈 한번 동영상으로 볼게요. 제가 양쪽에다가 미리 파피오 있는 곳에서 준비를 해왔는데 보세요. 꽃이 없어서 아쉽습니다만. 네. 아, 요거는 라타미아눔인데 교배종입니다. 어, 라타미아눔은 어, 요놈 스페세리, 스페세리아눔, 예, 파피오페딜룸 스페세리아눔을 모주로 두고 있습니다. 요게 스페세리아눔이고요. 지금 꽃이 없는데 지난번에 여기서 꽃이 펴서 원숭이처럼 생긴 꽃이 요 정도에서 자그마한 게 요 정도가 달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티나한테서 선물 받은 villosum입니다. 예. 예, villosum. Villosum이 부주입니다. 그래서 이 라타미아눔은 어, 요렇게 잎이 아래로 축 처지는 스페세리아눔과 잎이 이엽으로 덩치가 큰 어, villosum 간의 교배종입니다. 실제로 여기 잎이 한 이 정도까지 커지는 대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딱 그 정도 중간에 잎이 약간은 희엽으로 이렇게 희엽이라 하면 풍란 용어인데 이렇게 말리는, 이렇게 처지는, 처지면서도 잎이 이렇게 좀 커진, 예, 모주보다는 잎이 커진 이런 형태의 중간 정도의 어, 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꽃도 엄마 아빠 딱 절반씩 닮았습니다. 잘 보시면요, 어, 화형이 초반에는 요렇게 딱 동그랗게 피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피는데 스페세리아눔이 요렇게 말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페세리아눔이 말리면서 위에서 보면 위에가 이렇게 동그랗게 잡히거든요. 요런 특징이 있는데 그거 엄마 아빠 중간 정도 닮아가 딱 중간 정도 말렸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선이 들어간 거랑 이쪽으로도 페탈에 여기 선이 이렇게 쭉쭉 들어가고 있죠. 요것도 모주의 특징입니다. 요 놈의. 그래서 꽃은 꽤 대륜이거든요. 보시면 예, 꽃이 좀 크죠. 꽃이 대륜이고 어, 풀 사이즈랑 꽃 모양이랑 전체적으로 엄마 아빠 딱 중간 정도 닮은 라타미아눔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어, 자세히 한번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네, 해마다 꽃도 잘 피는 아주 순딩이고요. 해마다 꽃이 피려고 하면은 중요한 요인이 있는데, 음, 모든 난초가 다 똑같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 그거는 수명을 다 한 거거든요. 그 벌브는. 근데 카틀레아랑 다르게 파피오페딜룸 같은 경우에는 그 촉이, 촉이 완성되면 그 촉에서 꽃대가 여기 올라옵니다. 그러면 꽃이 지고 나면 꽃대가 지, 꽃이 지고 나면 요거는 물러 이렇게 무너져 내립니다. 더 이상 영향이 안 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꽃대, 요게 저작년에 핀 꽃대인데 잎은 하나도 없어졌죠. 그리고 작년에 핀 꽃대가 여기인데 이것도 위에 이제 상부가 점점점 없어져서 잎장 마지막에 하나씩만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게 올해가 폈고요. 그리고 여기서 내년에 꽃이 필 겁니다. 여기, 여기서 내년에 꽃이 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촉인 여기서 내후년에 꽃이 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파피오페딜룸을 꽃을 보려고 하면 음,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촉이 있어야 됩니다. 신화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매년 꽃이 핀다란 말은 세력이 제법 좋아서 순차적으로 묵은 거부터 시작해서 신화까지 전부 다 꽃이 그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촉들이, 새로운 촉들이 순서대로 있어야지만 해마다 꽃을 볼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네. 음, 주머니도 예쁘고요. 주머니 소개 한번 볼까요? 신기하죠? 처음에는 이 주머니가 정말 독특했는데 지금도 독특하지만, 예. 아, 저는 그 파피오페딜룸 이 도살세팔 이쪽에 이렇게 위로 이렇게 뻗어 있는 이 무늬가 너무 시원스럽게 보여서 여기 참, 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아, 언제 한번 스페세리움이랑 모주랑 villosum 부주랑 전부 다 한 방에 탁 펴서 꽃을 비교해드리면 좋은데, 아니면 제가 동영상 편집 기술이 좋아서 모주, 부주 이렇게 동영상을 편집해서 넣거나 그렇게 하면 좋은데, 자, 그까지 안 돼서. <laughs> 예. 네, 이상으로 어, 파피오페딜룸 어, 라타미아눔의 동영상을 어, 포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